금쪽이 경제교실. 우리 곁에 다양한 시장. 시장이란 무엇일까요?
우와, 엄마, 여긴 온통 생선만 있어요. 와, 꽃게가 살아서 움직여요. 여긴 수산시장이라 생선만 파는 곳이야. 얼른 사고 옆에 농산물 시장 가서 양파랑 당근도 보자. 농산물 시장도 있어요? 그럼. 진짜 여긴 전부 채소만 있네. 아, 신기하다. 신기해? <laughs> 얼른 장 봐서 집에 가야 하니까 서두르자. 네. 시장도 종류가 진짜 많구나. 엄마, 마트랑 시장이랑 뭐가 달라요? 마트도 시장이야. 에? 아니죠. 마트는 마트죠. 시장이라고 하는 건 아까 다녀온 것처럼 그런 데가 시장 아니에요? 자, 저게 뭐지? 엄마가 사랑하는 홈쇼핑. 그래, 홈쇼핑도 시장이야. 엄마, 나 놀리는 거 아니죠? 재정아, 아까 갔던 전통시장처럼 물건을 사고 파는 거래가 이루어지는 모든 곳을 시장이라고 해. 그러면 백화점, 슈퍼마켓, 편의점, 문구점, 주유소, 피자가게. 아, 그럼 인터넷 쇼핑도요? <laughs> 녀석, 맞아. 인터넷 쇼핑도 시장이야. 근데 인터넷 쇼핑몰은 가게가 없잖아요. 그렇긴 하지만 전자상거래, 모바일이나 컴퓨터로 물건을 사는 온라인 거래 사이트 등도 시장에 속해. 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시장이 없으면 우리가 먹고 쓰고 입는 걸 못하게 되네요. 오, 그런 것까지 생각했어? <laughs> 거기에 시장에서 팔리는 물건을 보면서 요즘 사람들에겐 뭐가 가장 인기 있고 필요한지도 알게 되고 물건에 대한 정보, 그리고 사람들 소식도 주고받기 때문에 정말 중요하지. 엄마랑 다음에 또 시장에 가볼까?
완전 좋아요.
다음엔 장난감 시장에 가보자. 으구, 녀석. <laughs>